자, 오늘은 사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본에 대한 관심은 우리가 뭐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때 하는데, 사본학 자체가 사실은 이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그냥 손으로 적은 handwriting 필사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손으로 이렇게 적었는데 인쇄체 같이 이렇게 쫙 줄도 맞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접는다든지 밑에 보이지 않는 선을 긋는다든지 여러 가지 나름대로 해서 이렇게 딱 칼럼을 만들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1008년에 구약 전체가 다 발견된 온전한 그 필사본 사본이죠. 레닌그라드 사본이죠. 근데 레닌그라드는 1008년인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히브리어를 저도 한 10년 정도 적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 요거는 시편 23편이네요. 요거는 시편 아쉐르 하이시 1편이고요. 이거는 시편 150편이고, 이거는 시편 100편이고, 이렇게 이제 뭐 전체로 적으면 3년 이상 걸리니까요. 상당히 이제 오래 걸리죠. 예, 그렇게 이제 할 수도 있겠고, 그러나 이제 사본을 다 적으면 뭐 보통 3년 뭐 열심히 해서 그렇게 걸리고, 또 신약도 한 1년 이상 안 걸리겠어요. 1년 정도. 그러나 우리가 이제 또 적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요즘 AI 시대에 그냥 뭐 너무 그냥 지적으로 또 분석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손으로 적으면서 감성과 또 영성을 우리가 발전시킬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해볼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바티칸 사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바티칸 사본은 요건데 칼럼이 한 3개 정도 돼 있고, 대체로 원문에 굉장히 이제 충실한 신약 본문이 그대로 다 살아있는, 예, 바티칸 사본. 요거는 대충 이제 뭐 <clears throat> 여러분 사본학 이런 데 읽어보시면요, 가장 오래된 걸로 뭐 여겨지기도 하고, 어쨌든 온전한 신약 사본이고, 근데 이거는 이제 대문자로 다 돼 있어요. 대문자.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대문자로 돼 있어 가지고 대문자를 잘 모르면 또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대문자를 읽을 수 있고, 그렇게 쓸 수 있고, 그런 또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런 훈련은 왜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이 터키나 그리스 가보면 전부 다 대문자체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헬라 성경을 뭐 한번 읽고 해도 가서 보면은 굉장히 낯설고 읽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이 좀 필요하는데, 이런 도움을 주는 바티칸 사본, 언샬이라 그러죠. 대문자 사본. 예, 이런 게 이제 도움을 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본, 요 사본이 이제 사이나이티쿠스.
보통 이제 영어로는 Codex 이 Vaticanus라 그러고 Codex Sinaiticus. 요거는 글자체가 조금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글자체가 다르죠. 사람이 다르니까 바티카누스하고. 그래서 이런 글자체로 이제 되어 있고 역시 이제 대문자 사본, 절수가 없고 단어가 다 붙어 있고 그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둘 다 뭐 300년에서 400년 사이 뭐 다 만들어진 걸로. 이거는 뭐 시내산에서, 시내산 앞에 이제 수도원에서 발견돼서 시내산 사본 Codex Sinaiticus, 이거는 바티칸에서 보관하기 때문에 바티카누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요게 이제 그 알렉산드리아누스, 알렉산드리아 사본인데, 이거는 칼라판으로 했는데, 이거는 좀 화려하게 히브리어 라메드를 길게 하듯이 파이, 피를 갖다가 파이를 이렇게 길게 쫙쫙 뻗었죠. 눈에 팍팍 들어오죠. 약간 좀 멋을 살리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레시, 그죠? 피같이 생긴 레시도 길게 이렇게 하고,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들어오고 또 나름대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뭐 알렉산드리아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뭐 신구약을 갖고 있고, 또 여기 이제 물론 시내산 사본도 신약의 한 절반 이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바티칸은 신약 자체를 필사할 때 좋고, 그 다음에 사이나이티쿠스 알렉산드리아 이거는 이제 구약 70인역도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어떤 사람들은 70인역이 있다 해가지고 그야말로 이게 가장 현존하는 뭐 오랜 사본이다 이야기하는데, 물론 뭐 역사적으로 그렇지만 구약 부분은 번역이죠. 번역. 70인역은 여러분 주전 2세기에 거의 번역본이에요. 참고는 하지만 신약 인용도 됐지만 구약의 원문은 히브리어입니다. 예, 그래서 히브리어는 구약은 구약대로 보고 신약은 신약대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할 수 있고, 저는 구약 이 사본을 이렇게 구약 본문을 이렇게 적어본 건 한 10년도 넘어요. 2003년도, 2013년부터 본격적으로 적기 시작한 10년 정도 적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그렇게 이제 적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헬라어는 뭐 지금 이제 이건 히브리어고요. 헬라어는 이제 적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면 이 본문을 조금 히브리서 6장 이거 마사 6, 그 3월달 본문인데 이게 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절수도 구분 거의 없고. 예, 그래서 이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제가 조금 분석을 했어요. 예, 이걸 분석을 했는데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잠시만요. 조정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요 본문을 이렇게 이제 분석을 좀 하는데, 제가 좀 해보니까 이런 식으로 돼요. 예, 이런 식으로 보면, 예, 요걸 한번 읽어드리면 제가 이제 직접 적었어요. 물론 뭐 그 사본 정도로 잘 적은 건 아니지만 이제 적는 걸로 여기 보면 여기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예, 14일 히브리서 6장 7절 12절인데 게 땅이죠. 가르. 그래서 가르, 해, 그 다음 피, 단어도 연결되는데 비우시아, 비우. 그래서 여기 보면 윕실론이 Y로 돼 있고 스, 시그마 같은 것이 S가 C로 돼 있어요. 그런 게 좀 다르고, 근데 구분을 위해서 뒤에 또 약간 작게 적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만 보고 또 줄을 찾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대문자 사본 언샬이라 그러는데, 거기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님에 대해서 할 때 여기 보면 테오스 같은 경우에 테오스, 테오스, 테타, 테오스, 그 다음에 시그마, 이렇게 이제 될 때에 C로, 이제 시그마는 C로 적거든요. 그런데 요 테오스하고 위에 줄을 쳐요. 요런 것들이 이제 좀 이 사본을 읽지 않은 사람 잘 모르죠. 이게 자유롭게 읽고 또 적을 수 있고 그런 훈련을 좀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필사를 해야 되니까요. 자, 그 다음 부분을 제가 어제 쭉 7절 12절까지 적어봤는데 재밌어요. 요거를 이렇게 쭉 적으면서 7가지 제가 특징을 제가 찾아냈는데, 7가지 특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걸 좀 안 보이게 좀 하면 좋은데요. 7가지 특징. 첫 번째는, 예, 자꾸 밑에 갔다가, 첫 번째는 문장을 연결시키는 단어 연결이 다 돼가지고 문장이 끊어지고, 그러니까 대문자 사본은 눈에 보기는 좋아요. 근데 실제로 이제 가독성, 독해하거나 이럴 때는 별로 안 좋아요. 우리는 헬라어 공부할 때 거의 소문자 사본으로 본문으로 보기 때문에 익숙하고 문장도 끊어주고 이 단어도 떼주고 이러니까 훨씬 좋은데, 연결 다 해버리고 대문자 쓰니까 해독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런 연습도 필요한 것 같아요. 해독이 힘들다. 두 번째 대문자 사본은 이제 여기에 이제 금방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알렉산드리아 계열, 알렉산드리아 계열이라면 뭐 헬라어 사본의 비잔틴 계열하고 다르죠. 메이저 사본을 따랐지만 그러나 이렇게 문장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런 거 이야기하고, 액센트 구분이 힘들죠. 헬라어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나니아 이러면은 그게 소문자 사본에는 rough breathing 들어가면 하나니아 이렇게 정확하게 되는데 히나 같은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근데 물론 이렇게 점 두 개 찍은 게 있어요. 휘몬 이런 거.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힘들다는 거고, 그 다음에 액센트 여기 자꾸 뜨네요. 밑에가 안 떠야 보이는데, 예, 자꾸 뜨네요. 그죠? 자, 예, 이제 안 뜨네요. 자, 그래서 액센트 구분이 힘들고, 그 다음에 절 구분도 힘들어요. 근데 그나마 마침표를 약간 중간 위쪽에 찍어 가지고 절수를 좀 구분할 수 있도록 돼 있고, 그 다음에 줄 같은 거 구분할 때는 소문자 뒤에 좀 소문자는 아니고 글을 작게 써가지고 좀 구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타 같은 것도 제가 약간 <laughs> 발견했는데, 이거는 이제 엡실론이 하나 더 들어있어요. 미메타이, 닮는 자가 되어라 이래 되는데 미메타이인데, 메메타이 참 이런데 메메이타이, 미메타이가죠. 예, 엡실론이 하나 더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과연 오탄지 뭐 쓰는 스타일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대문자 사본을 읽어보면 약간 가독성이 좀 떨어지는 건 확실해요. 예, 보기는 좋은데. 예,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 대문자 사본이 메이저 사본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보고 있는 뭐 UBS라든지 그 다음에 그 네슬 아일랜드 이런 메이저 사본, 물론 사본은 크게 나누면 알렉산드리아, 비잔틴, 뭐 가이사랴, 그리고 Western 네 가지로 크게 나누죠. 그리고 또 메이저 텍스트, 다수 사본, 다수, majority, 다수 사본. 그래서 어쨌든 많은 사본들, 소문자 사본까지 다 해가지고 대문자 사본은 사실 뭐 이렇게 가독성이 좀 떨어지고 보기는 좋고, 여러 가지 또 이런 구분하기도 힘들고 빠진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철자도 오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한 본문에 벌써 엡실론이 들어간 거 찾았잖아요. 또 이렇게 다른 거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특별히 하나님 이름을 줄였는데 이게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요거는 이제 히브리서뿐만 아니라 어제 제가 그걸 넣어드리는데 잠시만요. 여러분한테 마가복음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본문을 여러분 보면 아르케 투, 그 다음 에팡겔리우, 예수 그리스도 휘우, 페우, 그 다음에 카토스, 카토스테, 그 다음에 그래프, 여기 보면 그 다음에 그랍타, 뭐 이래가지고 그랍타이, 엔토, 이사야, 도, 프로페테, 그 다음에 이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여기 보면 이제 이오타, 윕실론, 그 다음 키, 윕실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같은 경우에 이오타 입실론, 영어로 하면 IU죠. 요렇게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줄여서 하는 거예요. 테우스도 마찬가지. 테우스, 세타, 시그마, 테우스 뭐 이런 식으로 줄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 그 큐리오 주님도 카프, 그다음에 입실론, 큐리오 이렇게 줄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면에서 좋은 면도 있겠죠. 뭐 여백을 줄이고 또 구분하는 그런 면도 있는데 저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예수님과 하나님을 줄여버리니까 뭐 눈에는 탁 띄긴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뭐 우리가 세타가 뭐 하나님이다, 뭐 크리스마스, Xmas 뭐 이렇게 나오는 그리스도 이렇게 줄였잖아요. 큐리에, 큐리오 주님, 예수 그리스도도 그리스도, 예수의 그리스도, 이렇게 줄여버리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본학을 공부한다는 것보다는 이러면 적어보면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적어보면. 그래서 제가 지금 신약을 좀 이렇게 적고 있는데 이 잘 적으면 글자체가 좋아지면 신약도 이렇게 좀 뭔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보려고 그래요. 근데 아직까지 신약은 글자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구약은 제가 10년 이상 써가지고 히브리어는 뭐 세계 최초로 이렇게 족자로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을 하고 있는데, 이런 학교도 제가 열 생각이고 사본을 이렇게 적어보는 것 너무 요즘 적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신약도 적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 다시 이제 여러분들 본문, 오늘 본문 여러분 그 본문을 잘 보시면 여기 본문, 오늘 본문이거든요. 히브리서 6장 7절에서 12절. 그래서 요거 보고 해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게, 그죠? 게, 가르, 해, 그 다음에 피우사, 돈, 에, F, 그죠? F, 그 다음에 아우테스. 여기 시그마가 C같이 쓰죠. 예, 요게 이제 좀 달라요. 그리고 윕실론, Y 딱 쓰고, 세타. 그리고 알파하고 델타하고 람다 거의 뭐 비슷한 각으로 쓰고요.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요걸 이제 쓰고 해독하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좀 해독할 수 있도록 나눠놨어요. 이렇게 줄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 결국은 사본을 보면서 따라 적고 그렇게 하면서 대문자 사본 언샬도 좀 연습하시고 소문자도 적고 하여튼 적으면 이 헬라어도 잘 정복할 수 있다. 오늘은 헬라어 사본 바티카누스, 사이나이티쿠스, 그 다음에 또한 알렉산드리아누스 세 개, 그리고 히브리어 사본, 레닌그라드 사본, 예, 레닌그라드 사본 보여드릴까요? 예, 요런 거, 예, 레닌그라드 사본, 이런 사본들이 전부 필사입니다. 필사. 그러니까 우리가 인쇄가 되기 전에 구텐베르그가 인쇄로 하기 전에는 전부 다 손으로 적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인쇄한 지는 뭐 500, 600년 밖에 안 되잖아요. 그전에는 전부 다 이렇게 손으로 적었어요. 적는 것의 유익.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AI 시대, 프린트 시대, 인쇄체 시대에 감성과 또 하나의 말씀을 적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시간을 내서 몰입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약 사본과 구약 사본에 대해서 또 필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